돼.
아, 난 집에서 있을게.
이!
안 돼, 나 체크해야 돼.
어, 그래.
네가 나 지키고 있어.
나는 문 앞을 지키고. 어떤 좀비도 이 문을 부실 수 없다! 난 철검이거든.
내가 부셨다. <laughs>
들어가라. 그렇다면 나도 집에 있어서 우리 죽는다. 죽어. <laughs> 죽이네.
아니, 그냥 잠깐만. 간수님, 나 도둑이야? 경찰과 도둑 같아, 이거. 경찰과 도둑 상황극 할래?
좀비다!
간수님! 너무 힘들어요. 여기 좀 나가게 해주시면 안 될까요?
안 돼! 그리고 여기 밖에는 좀비가 있단 말이야.
어떡해, 나 발판 깨버렸어.
그렇지,
네.
너 뭔가.
아닙니다. 아무것도 아니에요.
이상하고.
네?
에헴.
전 아무도 안 밟았는데요? 떼었어? 떼었어? 안녕하십니까? <laughs> 아, 졸린데 자야지. 잘 싸워. 집 문만 지켜라. 집 문. 힘들면 평화로움으로 바꿔가지고 자든가. 아! 나 방금 이상한 거 봤어. 니 뒤를 봐!
거미지. <laughs> 아이고! 살려줘! 살려줘!
거미 한 마리 쩔쩔매고 있니?
내 걸려.
내걸요?
와!
왜?
평화로 했어.
왜 무슨 일 있었어? 뭔데?
죽었어.
죽었었어? 죽을 뻔했어?
응, 죽을 뻔했어. 도망갈래!
야, 자자 우리.
이자.
악몽. 조용해! 자, 이것 봐봐. 물바다.
와, 신난다.
물바다다. 수영하자.
안녕.
오, 됐다, 신기해.
자, 낚시.
난 몰래 지켜보고 있다. 너는 안 보인다 해.
응?
저 자식이 물고기.
응? 뭐지? 펭귄? 펭귄은 못 먹을 때가 됐는데. 응. 펭귄 어떻게 물. 완전 펭귄이다!
아, 안녕. 뭐 하고 있니?
낚시하고 띵.
오, 그럼 물고기 많이 잡겠네.
낚시 중.
맛있겠.
뭐?
아니, 물고기 맛있겠다고.
찌.
많이, 많이 잡아. 저 자식이 물고기 잡으면 내가 먹어야지.
뭐?
아니, 안 들려. 저 자식이 물고기 잡으면 내가 이거 줄 테니까 물고기 주라고 해가지고 냠냠냠 해야겠다.
나는 좀 해야 된다고 소리신데. 아,
뭐 하고 있니?
꼰탁고기나 먹어야지. 암남남 쩝쩝쩝 다 먹었다.
근데 넌 진짜 낚시 좋아하나 봐.
좋아하지. 근데 엄마가 시킬라 했어. 머리카락을 메고 하란 말이야.
그래. 저 자식이.
응?
응?
왜 나 쳐다봐?
무슨 소리야? 난 이거 지켜보고 있는데. 근데 너 왜 대머리인 거야?
어? 엄마가 다 대머리를 잘랐어.
대머리를 잘랐어? 근데 나
그리고 나 좀비, 어? 아, 물고기다!
진짜? 보여줘봐. 내가 이거 줄 테니까 그거 나 주면 안 돼?
있어.
나 4개 있는데.
싫어.
줘라 좀.
있자.
왜 나한테 주기 싫어?
한 개 잡아줘도 줄까?
응.
근데 이건 너 가질래?
응.
잠깐. 어디로 와봐.
알았어. 어차피 같이 사는데 우리 집에 오라니. 알았어.
잠깐만요. 꿀 수 있는데. 줄까?
응.
한 조각을 먹었다.
원래 펭귄은 물고기를 좋아하지.
떠들라고?
응. 잘 잡아. <laughs> 처음으로 인간에게 뺏은 물고기다.
진짜? 뺏었다고?
아니, 처음이야, 처음. 아니, 처음으로 인간에게 받은 물고기다.
어? 어? 붕어다!
보고? 보고? 보고는 그거, 맛있는 건데.
여기서 붕어가 잡히더니 왜 나는 물고기만 잡지?
침이 삼켜진다.
네.